엘레나! 이제 항복해!
조금만, 조금만 더 개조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!
엘레나!
하다못해 탈출 포드를 하나 더 만들었더라면, 시간과 예산이 조금 더 있었더라면! 내가 실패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. 하다못해
엘레나! 다 끝났다고!
날 얼마나 치욕스럽게 가지고 놀 생각이지? 어서 죽여라.
에이!
아야! 왜 때려!
시장님의 머리를 때리지 마세요. 뇌세포 하나하나가 중요하신 분입니다. 차라리 배를 치세요.
다들 자기 할 말만 할 줄 알지 주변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네. 어우, 답답해. 엘레나, 잘 들어. 네가 우릴 공격하고 나쁜 짓을 꾸민 건 맞지만 너희 엘프들이 고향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건 알겠어. 억지로 고향을 떠나온다는 게 지금의 나와 비슷한 것 같아. 너희 엘프들이
그래서 뭐?
도와줄게.
진심이세요, 여왕님? 여왕님이 무슨 생각이시지? 진심이세요?
그래! 어차피 엘프들이 원해서 여기 온 것도 아니잖아. 세계수를 연구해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못 도와줄 것도 없지.
내가 버린 집들이 있는데도.
면죄부를 주겠다는 뜻은 아니야. 똑바로 사과도 하고 우리가 도와주는 대신 너희도 귀환하기 전까지는 엘리아스 주민들이랑 잘 어울리면서 살라고. 그건 나도 잘 몰라. 하지만 이게 맞는 것 같아. 그냥 기분이 그래. 엘프들에게 복수하는 건 옳지 않은 것처럼 느껴져. 하지만 뭐? 야! 사료는 모나티엄에 들어온 이후로 본 적도 없다고!
도핑하지도 않으시고 그런 따스하고 현명한 말씀을 하시다니. 이 네르는 감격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네르! 너 은근히 무시하는 말이 섞여 있잖아!